경제 규모가 세계 40위. 또 이게 또 성장 속도가 앞으로 또 잠재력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지난번에도 살펴봤지만 엘시시 대통령이 이제 집권하고 많은 경제 정책을 쓰고 있어요.
그럼요. 예.
그리고 당시에 굉장히 혼란스럽고 또 IMF 체제에 갔던 여러 가지 정책들을 이행하면서 굉장히 건실하고 모범적인 이 상황을 지금 전개하고 있는데 어떤 경제 정책들을 쓰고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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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다 아시다시피 그 엘시시 대통령이 2014년도 이제 대통령으로 이제 하시면서도 그 나라가 대단히 혼란스럽고 물려받은 외환 보유고도 140억 달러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예, 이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주요 국가에서 많이 원조를 해주더라도 할 수 없이 2016년에 IMF 제도로 들어가서 3년에 걸친 120억 달러 지원을 받게 되게 돼버린 겁니다.
네, 그래서 IMF로 들어간 거죠. 어떤 면에서 보면. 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이게 이제 그게 나쁜 것보다는 오히려 좋은 면이 더 있다고 보는 것이 그 이제 여기 아까 우리 관장님 말씀도 지난번에도 하셨지만 거기 이제 부가세라든가 특히 보조금 같은 것들을 삭감하게 하니까 이게 유류세가 그 우리보다 실제는 옛날에는 4분의 1도 안 됐는데 그래도 뭐 이것도 비싸다고 해서 막 폭동 일어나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밀도 막 옛날에 그냥 수입해다가 그냥 거의 무료로 주다 보니까 지금 상태에서는 빵값도 올라가 버리고 유류세 올라가다 보니까 택시 운전사도 막 데모하는 건데 상당히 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이 IMF 체제가 오히려 시시 대통령을 도와줘야 된 거예요. IMF 체제에서는 그런 것들을 보조금을 삭감하지 않으면 국가적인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국민들이 고통을 분담할 수 있는 이게 돼갖고 오히려 그 대통령이 그 정상적으로 이렇게 옛날에 사회주의에서 퍼주기식으로부터 정상 국가로 나가는 그런 정책을 수행하는데 이 IMF가 오히려 큰 도움이 됐다고 제가 보는 거고.
네.
자, 그래서 이제 나라가 이제 지금 정치적으로 또 안정이 되고 또 이런 돈들을 전부 다 그 산업의 인프라스트럭처에다가 자기가 이제 투자하면서 국가 이제 이것이 안정되다 보니까 대신 나라가 이제 더 여러 가지 면에서 좋아져 갖고 지금은 외환 보유가 140달러 받은 데서 거의 한 400억 달러 가까이 이렇게 증가 상태로 해서 이제 성공적인 그런 경제를 진행하고 있는 거게 되겠죠.
네.